54과. 다음은 오늘 복습할 아이디어들이다. 16. 나에게 중립적인 생각이란 없다. 모든 생각에는 힘이 있기에 중립적인 생각이란 불가능하다. 생각은 거짓된 세상을 만들거나 혹은 나를 실제 세상으로 인도할 것이다. 생각에는 결과가 없을 수 없다. 내가 잘못 생각함으로써 내가 보는 세상이 일어나듯이 나의 잘못이 교정되도록 허용할 때 내 눈앞에 실제 세상이 일어날 것이다. 내 생각은 참도 아니고 거짓도 아닐 수는 없다. 내 생각은 참이거나 거짓일 수밖에 없다. 내 생각이 그중 어느 것인지는 내가 보는 것을 통해 알 수 있다. 17. 나는 중립적인 것은 아무것도 보지 않는다. 내가 보는 것은 내가 무엇을 생각하는지 증언한다. 생각하지 않는다면 나는 존재하지 않을 것이니 생명은 곧 생각이기 때문이다. 나는 내가 보는 세상을 내 마음 상태의 표현으로 보겠다. 나는 내 마음 상태가 변할 수 있음을 안다. 따라서 내가 보는 세상도 마찬가지로 변할 수 있음을 안다. 18. 내 봄의 결과를 경험하는 것은 나 혼자만이 아니다. 나에게 사적인 생각이 전혀 없다면 나는 사적인 세상을 볼 수 없다. 분리라는 미친 아이디어조차도 내가 보는 세상의 기반을 이루려면 먼저 공유되어야 했다. 하지만 그 공유는 아무것도 아닌 것의 공유였다. 마찬가지로 나는 모든 이와 모든 것을 공유하는 나의 실제 생각을 불러올 수도 있다. 분리에 대한 나의 생각이 다른 이들에게서 분리 생각을 불러일으키듯이 나의 실제 생각은 그들 안에서 실제 생각을 일깨운다. 나의 실제 생각이 나에게 보여주는 세상은 나는 물론 그들의 눈앞에도 분명해질 것이다.
19. 내 생각의 결과를 경험하는 것은 나 혼자만이 아니다. 나는 무엇을 하든 혼자가 아니다. 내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는 모든 것은 온 우주에 영향을 끼쳤다. 하느님의 아들은 헛되이 생각하거나 말하거나 행할 수 없다. 그는 무엇을 하든 혼자일 수 없다. 그러므로 나의 마음과 더불어 모든 마음을 바꿀 권능이 내 안에 있다. 나의 권능은 곧 하느님의 권능이기 때문이다. 20. 나는 반드시 보겠다. 내 생각이 공유된다는 특성을 인식하면서 나는 반드시 보겠다고 결심한다. 나는 세상의 사고방식이 바뀌었음을 보여주는 증거를 바라볼 것이다. 나는 나를 통해 이루어진 것으로 인해 사랑이 두려움을, 웃음이 울음을, 풍요가 상실을 대체할 수 있었음을 보여주는 증거를 볼 것이다. 나는 실제 세상을 바라보면서 나의 뜻과 하느님의 뜻이 하나임을 배울 것이다.